이해하며 학생 상호 간의 소중한 만남을 통한 인간관계를 유지하여 여러분 개개인의 삶을 향상시키고도 하는 것입니다. 우리들은 앞날에 대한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 아껴주고 감싸주는 따뜻한 우정으로 즐겁고 아주 건강한 노인대학 생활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손창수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 그 방금 전에 우리 그 12분은 또 꽃 중에 꽃답게 열심히 일을 해주시기 부탁드리고요. 아까 전에 우리 그 사무국장께서 잠깐 얘기가 있었는데 우리 노인대학의 뭐 운영비 문제가 뭐 인천시 재정 때문에 사실은 뭐 그 1363만 원이라고 하는 큰 돈이 뭐 그 삭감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부평구 지회만 그런 게 아니라 인천 시내에 있는 각 경로
아름답고 활기차게 사시기 위해서 우리 노인대학을 찾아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인생 이모작인 노인문화의 주인공이신 여러분이 우리 노인대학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환영하는 바입니다.